네, 안녕하세요. 국제아재입니다. 네, 여기는 보홀의 탁빌라란 시티, 그러니까 보홀에서 가장 큰 보홀주의 주도이고요. 레촌이라고 여러분들 아시죠? 필리핀을 대표하는 돼지고기 요리인데 돼지를 통으로 아주 오랫동안 구워낸 그런 요리거든요. 그래서 겉에 돼지의 스킨은 굉장히 바삭거리고 안에는 촉촉한 레촌이라는 음식이 있어요. 아마 아시는 분들 많을 텐데 제가 굉장히 레촌을 좋아하는데 여기 아이씨엠몰 근처에 레촌 하우스라고 있어요. 아내랑 또 보홀에서 사귄 친구랑 이렇게 해서 레촌 한 접시 먹으러 왔습니다. 저쪽이 아이씨엠몰이고 아이씨엠몰의 거의 뒤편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아, 오늘 예쁘다. 오늘도 예쁘다. Hello. Wow. Hello. 오. 네, 이게 바로 레촌이에요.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에 장작이나 charcoal로 이 통돼지를 구워요. 그러면 겉은 바삭, 속은 촉촉한 통돼지 구이가 됩니다. Hello.
We have just finished
Just finished it. 아.
here.
아, 아까 그 두 마리, as there is the two pigs here, just. 아, 제가 이 레촌 굽는 거를 좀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아까 영상에 나온 그 두 마리가 방금 구워진 거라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돼지를 통으로 여기 끼워요. 그래서 천천히 천천히 돌려가면서 익히는 거거든요. 오케이, thank you kuya. 자리를 여기다 잡으셨군요. <laughs> 어, 인테리어는 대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하네요. 오케이, let me see the menu please first. 오케이. 어, 여기 뭐가 많네. 음, 뭐 mix vegetable도 있고 세부 Express? 뭔지 모르겠지만. 아, 여기 가리비 구이도 있네.
싸진 않네요.
아, 그래요?
네.
아, 이 가격이 조금 비싼 건가? 근데 뭐 환경도 괜찮고 하니까. 어. 제가 시킨 게 lechon 이백오십 그램, 그리고 요게 맛있어 보이네요. 요게 보시다시피 돼지 얼굴이야.
얼굴.
여기 볼살 여기, 응? 이거 하나 시켰고요. 그리고 안에 먹으라고 vegetable platter 시켰고, 근데 우리 garlic rice 시켰죠?
네네.
어, garlic rice 시켰고, 그 다음에 soup은 모르겠어요.
새우 들어간 숲.
새우 들어간 뭐 저거 저거 soup, sinigang. 예, 새우 들어간 sinigang이라고 하는데 한번 먹어보죠 뭐. 저희들이 한, 한 사, 오 일 뒤에 이제 이사를 갑니다. 어, 정식 살 집으로 이사를 가기 때문에 여기서 밥을 먹고 아이씨엠몰이라고 어, 보홀에서 가장 큰 쇼핑몰이 있습니다. 그 아이씨엠몰 제 영상에도 한번 제가 일 년 십 개월 전에 올린 적이 있어요. 아이씨엠몰 가서 살 것들도 좀 사고 팡라오 섬으로 돌아갈 그럴 계획입니다.
여러분들 그 필리핀에 오셔서 이렇게 음식을 오더하시잖아요. 뭐 필리핀뿐만이 아니라 뭐 태국도 마찬가지고 베트남, 뭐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어디가 됐든 우리 한국이 유독 음식이 되게 빨리 나오는 거거든요. 보통 이제 오더하시면은 기본이 삼십 분 정도 기다려야 되죠. <laughs> 그죠? 어, 느긋하게. 그러니까 어쩔 때는 배고픈 게 막 이렇게 꺼질 때가 있어. 배가 막 고팠는데 기다리다 보면 <laughs> 이제 배고픈 게 막 이렇게, 어? 그럼 여러분들 필리핀에 여행 오시면 특히 이제 한국 분들이 하신 한식당에 가시면은 그런 뭐 여러 가지 기준이나 이런 게 standard가 한국 사람들한테 맞춰져 있어요. 근데 European이나 필리피노들이 하는 식당 가시면은 주문하시고 상당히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리셔야 됩니다. 하다못해 음료수 하나 시키시더라도. 저기 이따 깨워주세요. <laughs>
알람 맞춰드리겠습니다.
예, 예. 아, 이거 새우가 들어간 시니강이고, 음, 야채, 레촌 이백오십 그램인데 얼마 안 되네. 요건 밥, garlic rice. 자, 일단 수프를 한번 먹어볼게요. 아, 이건 시니강이 아닌데? 시니강이 아니고, 어, 그냥 새우 맛이 나는 새우 soup이네요, soup. 음.
약한 시니강인데요.
네, 약한 시니강, 살짝 새콤하면서, 예, 오리지널 시니강보다는 조금 mild한데, 그래서 오히려 좀 한국 사람 입맛에 맞을 것 같다. Wow, 이게 제일 맛있겠다. <laughs> 어, 그러네.
Crispy pata식으로 Crispy하게.
아, 근데 왜 여기 내 얼굴이 있지? <laughs> 미치겠네. 표정이 너무 행복하다, 얘가.
이걸로 썸네일 쓰시면 되겠네요.
<laughs> 이 집이 렉촌 집이니까 렉촌 맛을 좀 볼게요. 일단 껍데기부터.
특별한데요.
음. 어. 바삭하니 겉바속촉.
고기의 간이 좀 다른 데하고 맛이 틀려요.
그런 것 같아요. 음.
좀 고급스러운 맛이에요.
맞아, 맞아. 전반적으로 조금 mild한 게, 이게 원래 렉촌이 원래 돼지 잡내가 하나도 안 나는데 이 집은 또 특히 조금 말씀하신 것처럼 조금 약간 고급진 맛이다. 음.
ソースが美味しいかも。
어.
肉よりソースが美味しい。
오이시.
이 소스가 맛있어요.
<laughs> 와. <laughs> 제가 이거 손 댔으니까.
예, 예.
오, 오 뜨거. 어, 못 자르겠다. <laughs> 어, 이거 안 되겠다. Kuya, kuya. 아, 잘 잘라야 될 것 같아서. Can you help me? Yes, I don't know how to cut this face.
But we can chop this one, sir, in the kitchen, sir. Oh, you want, sir?
아, chop. Yes.
Yeah, okay.
오케이. 귀는 한번 먹어볼게요. 와. <laughs> 드실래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드세요. 예.
<laughs> 아, 지금 좋아하실 것 같은데?
아, 아닙니다.
<laughs> 음, 맛있는데 드세요.
아, 저 나중에 먹겠습니다.
아, 드세요.
아, 먼저 드십시오.
아, 이거 괜찮다니까.
예. 아, 드세요. 예.
<laughs> 어, 맛있네. 아, 제가 이거 어떻게 자를지 몰라가지고 잘라달라고. 어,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とても crispy. <laughs> 이게, 이게 더 맛있다. 어, 입에 좀 넣어드리고 싶은데.
드십시오. <laughs>
<laughs> 어, 야채도 맛있네. 호박이랑 가지랑. 음. 마늘이랑 식초랑 고추랑 넣어서 만든 소스거든요. 와우. 저희 아내가 되게 좋아할 만한 소스네요. 이거는 간장이랑 식초랑 같이. 겉에 하얀 거 식초고 안에는 간장이거든요. 간장을 따라주고 그 다음에 식초. 음, 어. 음, 음. 어, 이거 맛있다. 음. 이거 찍어서 먹어봐. 이거 진짜 맛있어. 새콤 매콤한 게 맛있어. Wow. Wow.
Meron, meron ito vinegar and
야, 아까 웃던 얼굴 다 어디 갔지? <laughs> 아, 근데 이거 진짜 맛있네요. 저는 이거 적극 추천. Lechon face. 와. 음. 어. 야, 미쳤다. 이거 진짜 맛있다. 돼지 껍질을 되게 좋아하고요. 살도 맛있지만 그 돼지 비계 부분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어, 근데 이거 진짜 저도 필리핀 몇 년 살았는데 이 lechon face는 처음 먹어봐요. 드셔보셨어요?
예, 그럼 아, face요?
아, 그죠?
아니, 안 먹어봤어요. 처음이에요. 예.
아, 여기 같이 식사하시는 분은 필리핀 짬밥으로 따지면 저보다 훨씬 대선배님이신데 <laughs> 안 드셔보셨대 본인도.
아유, 별 말씀을 다.
<laughs> 야, 오이시되쇼?
음.
우리나라의 그 돼지 머리고기 있잖아요. 그거를 그냥 그대로 튀긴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털 봐요, 털. <laughs>
야, 털이 그대로.
내추럴한 털.
아, 저기 저기 예. <laughs> 맛을 좀 평가해 주세요.
아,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laughs> 그래요?
네.
그러니까 고기도 살도 있고. 어, 머릿고기가 소도 그렇고 돼지도 그렇고 고기의 전체 부위 맛을 다 느낄 수 있잖아요. 어, 이거 맛있네. 확실히 그 돼지 껍질이라서 느끼할 수도 있어요. 밥이랑 같이 드시는 거를. 어, 얼굴뼈, 응? 살살 붙었는 이 살들. 와. 와. 그 레촌에 쓰이는 돼지는 기본적으로 큰 돼지 있잖아요. 완전히 성인, 완전히 다 자란 돼지보다 약간 중간 사이즈 돼지들이 훨씬 맛있거든요. 저 lechon face는 돼지 머리의 거의 반 정도가 레촌 그거를 한번 다시 튀긴 것 같아요. 그래서 요 lechon보다는 조금 더 느끼해요. 근데도 되게 맛있고 양도 많아서 어 제가 보기에는 저거 하나 시키면 두 명이 배불리 먹을 수 있을 것 같고, 여기 혹시 제 영상을 보시고 누군가 오신다면 레촌이랑 저 lechon face랑 시키시면, 저 레촌 이백오십 그램 시켰거든요. 근데 양이 많기 때문에 세 명이 먹어도 충분히 될 것 같죠? 네, 세 명, 네 명이 먹어도 충분할 것 같아요. 처음 먹어봤는데 이 머리고기, 레촌 머리고기인데 어 진짜 맛있네요. 여기 숲에 들어가 있는 새우도 한번 그릴 한 거예요. 구운 거예요. 돼지 아구, 돼지 턱.
저희 아내는 지금 이 밥이 제일 맛있다고.
음, 제일 맛있어. この파?
밥.
밥? 아니, 파. 대파?
아, 파, 파.
아, これがすごい美味しい。
어, 그렇지. 어. 어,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 보통 이제 레촌 그러면 조금 이게 로컬스러운 분위기에서 이 레촌이 필리핀 서민들한테 굉장히 고급 음식이긴 해요. 그래서 생일 파티라든지 이런 뭐 결혼식이라든지 경조사가 있을 때 동네 분들 다 초대해서 돼지 한 마리 이렇게 레촌 만들어서 같이 나눠 먹고 그런 게 이제 필리핀 문화인데, 어, 여기는 뭐 분위기도 괜찮고 또 시원하고 보시다시피 굉장히 넓어요, 식당이. 가격은 일반 로컬에서 파는 레촌보다는 조금 비싸긴 한데 맛도 깔끔하고 굉장히 맛있게 먹었고요. 그리고 제가 뭐 야채라든지 이 새우 수프 이런 것도 먹었지만 자극적이지 않고 깔끔하다, 네, 그런 인상을 받았고, 혹시 탁빌라란에 오실 일 있으면 아이씨엠몰 바로 뒤쪽이니까 렉촌하우스 오셔서 한번 필리핀 레촌도 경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까 영상에 나왔지만 저도 처음 먹어봤고 우리 친구분도 처음 드셔봤다고 하는데 레촌 face, 돼지 머리고기, 아, 이것도 맛있었어요. 근데 아무래도 그 껍데기 위주기 때문에 밥이랑 같이 드셔야지 그것만 딱 시켜서 드시면 좀 느끼하실 수는 있다. 그러나 이 대가리에 각종 부위들을 다 다양하게 맛볼 수 있다라는 거 되게 좋았던 것 같고, 소스도 맛있었고, 그지? 어.
<laughs> We ordered too much.
아, 너무 많이 시켰다고?
Too much left.
어. 아, 저도 우리 세 명이 성인 남자 둘에 우리 아내도 잘 먹기 때문에, 아, 밥도 많이 남았네. 어, 밥도 꽤 남았어. <laughs> 저 밥이, 어, 한 다섯 명에서 여섯 명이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양이. 잘 먹었고, 또 탁빌라란의 새로운 괜찮은 맛집 하나를 발견했다라는 또 그런 또 기쁨이 있네요. 저도 여기 종종 올 것 같습니다. 저희 이렇게 시커 먹고 좀 남겼어요. 밥이랑 고기도 좀 남기고 숲도 남겼는데 천오백 페소 정도 나왔으니까 한국 돈으로 한 삼만 팔천 원, 삼만 구천 원 정도. 어.
팁까지 사만 원이네.
음, 그래 사만 원이면 딱 되겠다. 사만 원에 셋이서 우리 아주 맛있게 배불리 먹었습니다. 네, 여기가 보홀에서 가장 큰 쇼핑몰 아이씨엠몰입니다. 아이씨엠, 아일랜드 시티몰.
지금 저희가 이사를 가야 되는데 거기 웬만한 접시 이런 건 다 있어요. 근데 라면을 먹을 만한 그 그릇이 없는 거예요. 그릇이랑 몇 가지 생필, 몇 가지 생필, 생필품. <laughs> 발음이 안 되네. 아, 필리핀 이런 게 문제야. 그런 제품들이 종류도 별로 없고 너무 비싸고 quality도 안 좋고 디자인 꽝이고, 그지? <laughs> 잠깐 쓰다가 필요하면 좀 좋은 데 가서 사자. 일단 이사 가야 되니까 라면은 먹어야 되잖아. 오빠 라면 먹어야 되니까 <laughs> 일단 사자. <laughs> 울지 마. <laughs> 제가 관심 있는 차인데 타마란이라고 토요타에서 새로 나온 건데 앞에서 보면은 멋진 픽업 트럭 변종이에요. 일본에 없는 거거든요. 뒤에는 용달차.